Kebidumei YP10 EX 무선 블루투스 5.3 오토바이 헬멧 인터콤 헤드셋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가벼운 0.18kg로 착용감이 좋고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헬멧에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투스 5.3 기술을 지원해 안정적인 연결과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300m 범위에서 다른 사용자와 소통할 수 있어 그룹 라이딩 시 매우 유용하죠. 리뷰를 살펴보니 마이크와 스피커의 품질도 상당히 좋다고 하니 기대됩니다. 도로에서도 선명한 음성을 제공한다고 하니 주행 중 소통이 필요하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PECHAM 오토바이 블루투스 헬멧 헤드셋입니다. 이 제품은 방수 기능이 뛰어나고 음성 제어가 가능해 핸즈프리 통화와 음악 감상이 매우 편리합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600mAh의 배터리를 장착하여 최대 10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최신 5.0 BT 기술을 지원해 빠른 연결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인터콤 기능도 지원하여 동료와의 소통이 쉽습니다. 디자인은 컴팩트하면서도 가벼운 편이라 착용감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반모 헬멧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오토바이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Y10 오토바이 헬멧 블루투스 헤드셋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2000mAh의 긴 대기시간을 자랑하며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다양한 날씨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180g으로 가벼워서 착용감도 좋습니다. 특히 통화 품질이 우수하다는 리뷰가 많아서 기대됩니다. 가격도 7,000원대라는 점에서 가성비가 뛰어나죠. 간단한 설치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심지어 빅스비와의 연동까지 가능하니 스마트폰과의 호환성도 훌륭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